안녕하세요. 꿈꾸는 샐러던트 꿈돌이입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읽었던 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리얼리티 트랜서핑이란 책인데요. 이 책은 러시아 물리학자가 발표한 책으로 총 네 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책이 어렵고 내용도 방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일 장 가능태 모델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바딤 젤란드 지음, 박인수 옮김. 트랜서핑의 방법은 가능태 모델에 근거하고 있는데, 가능태 모델은 세상의 이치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이다. 인류는 애쓰지 않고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 운명을 창조한다는 말이 가리키는 보통의 의미와는 좀 다르지만 트랜서핑은 자신의 운명을 말 그대로 골라잡는 방법이다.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고르는 것과 동일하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대목 아닐까요? 그래서 이 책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는 사람의 신체를 통과할 때 그 사람의 생각에 따라 변조되고 몸에서 나갈 때는 그 생각에 상응하는 매개 변수를 얻게 된다. 에너지의 매개 변수들은 그 생각의 성질을 흡수한다. 그렇게 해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에너지는 사념파로 바뀐다. 그리고 그것은 가능태 공간의 한 섹터를 물질적 현실로 바꿔놓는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뭔가를 생각할 때 당신은 사념 에너지를 가능태 공간 속으로 방사하는 것이다. 변조된 에너지는 특정 섹터에 작용하고 이 상호작용이 그에 상응하는 변화를 당신의 삶에 가져온다. 인생의 상황들은 특정 행동에 의해서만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의 성질에 의해서 형성되기도 한다. 당신이 세상에 대해 적대적인 태도를 취하면 세상도 당신을 같은 식으로 대접할 것이다. 당신이 늘 투덜대며 세상에 대한 불만만 늘어놓는다면 만족하지 못할 이유는 갈수록 늘어날 것이다. 긍정적인 태도는 당신의 삶을 더 나은 삶으로 바꿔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다. 당신은 자기가 골라잡은 것을 가진다. 당신이야 좋든 싫든 그것이 사실이다.
당신의 생각들이 대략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당신은 같은 인생 트랙 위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러다가 당신이 현실에 대한 태도를 바꾸면 사년파의 매개 변수들도 즉시 새로운 특성을 얻는다. 그러면 당신의 물질적 세계는 새로운 트랙으로 옮겨간다. 그 새 트랙에서는 당신이 방사하는 사년파의 매개 변수에 따라 완전히 다른 시나리오로 사건이 전개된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장애물을 만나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불만을 표하거나 절망에 빠진다. 그러면 당신의 사년파는 더 많은 장애물이 있는 트랙으로 옮겨간다. 결국 인생은 점점 더 빠르게 아래로 곤두박질 친다. 이런 과정은 당신의 통제력 밖에 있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 사실 가능태 공간 속의 말썽 많은 섹터로 실현의 에너지를 보낸 책임은 바로 당신에게 있다. 가능태 공간 속 시나리오의 내용을 고칠 수는 결코 없다. 오직 다른 시나리오를 선택할 수 있을 뿐이다. 가능태 공간 속 시나리오의 불쾌한 사건을 고치려고 했을 때 당신은 정확히 자기가 싫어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된다. 바로 이를 통해서 당신의 선택은 유감없이 물질화되어 원하지 않았던 바로 그것을 얻게 되는 것이다. 현재의 인생 트랙에서 어떤 것을 고치는 것은 불가능하다. 미술관에 가서 작품을 구경할 때처럼 마음에 들지 않는 전시 작품을 없애거나 새로 만들 수는 없다. 거기서는 당신이 대장이 아니다. 그러나 당신이 발길을 돌려 다른 전시실로 가서 마음에 드는 작품을 구경하는 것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단순히 꿈꾸거나 바라는 것은 선택하기가 아니다. 꿈은 실현되지 않는다. 꿈이 실현되려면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한다. 이 책에서 당신은 그런 조건들이 무엇일지를, 그리고 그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가능태 공간은 사람들이 하는 말로 하나의 환상이다. 그것이 물질적으로 실현된 것이 바로 물질 세계이다. 우리는 언제나 자기가 선택한 것을 얻는다. 시나리오를 고치려고 애쓰지 마라. 부질없는 짓이다. 그저 가장 마음에 드는 가능태를 골라 잡기만 하면 된다. 자신의 행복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어서 그것을 얻어내려고 싸울 필요가 없다. 내가 행복을 위해 세상과 싸워서 얻어낸 것은 과연 무엇인가? 각자가 스스로 결단을 내려야 한다.
늘 해오던 식으로 계속 싸울 것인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볼 것인지를 말이다. 평생을 바쳐서 발버둥치고 싸워봤자 결국은 아무것도 얻지 못할 수도 있다. 세상이 제 발로 당신에게 걸어온다면 그 편이 훨씬 더 쉽지 않겠는가? 결국 세상이 하는 일이란 모두가 당신의 선택을 실현시켜주는 것인데 말이다. 당신이 그 무엇을 주문하든지 그것은 언제나 무조건 배달된다. 그러나 선택한다는 것은 무엇을 바라는 것과는 다르다. 요약. 당신의 선택은 항상 현실이 된다. 당신은 스스로 선택한 것을 얻는다. 가능태의 시나리오를 고칠 수는 없으나 다른 시나리오를 선택할 수는 있다. 행복을 얻으려고 싸우지 마라. 마음에 드는 가능태를 그저 골라잡을 수 있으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좀 내용이 어렵죠? 다음에는 pendulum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이 가능태 모델, 그리고 섹터, 그리고 트랙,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 보면서 다음에 pendulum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샐러던트 꿈돌이었습니다.